김현빈 중앙 김진호, 이번에 지영진의 선방!
아, 막아냈어요. 네.
하지만 리바운드를 따냅니다. 그리고 김태규와 크게 충돌했던 이번에는 김태웅이 경기 투입이 됐는데요.
아, 네.
아, 오늘 또 이제 보니까 형제 매치가 성사가 됐네요.
<laughs> 네.
그리고 이번에는 언더슈팅!
열렸죠? 아, 또 한번 선방을 해주는데요.
스핀슛을 스핀을 과감하게 걸어봤습니다만 바깥쪽에 걸렸던 상황.
네.
손끝에 스치면서 이제 좋은 선방으로 이어졌던 지영진입니다.
확실히 이 동작을 보면 다양한 모션을 또 예측을 했고 발끝에 걸리면서 스핀이 마지막에 꺾이지 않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주고 들어가는 상황이죠.
김현빈 뒤쪽에 강전구 그대로 슈팅!
아, 막아냈어요.
지영진 선수가 두 발로 막아냈고, 자, 라인 크로스가 선언됐어요.
아, 네. 자, 지금은 수비가 라인 안쪽으로 어, 리바운드 과정에서 라인 안쪽으로 공을 쳤기 때문에 다시 한번 두산의 볼이 선언이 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공격수들이 이제 본인들의 이제 득점을 만들기 위해서 아, 막아냈죠?
아, 지영진 선방!
네.
이성민 선수가 사십오 도 각도 슈팅을 만들어냈습니다만, 자, 이번에도 지영진의 선방에 걸렸습니다.
자, 오늘 뭐 지영진 선수의 선방이 유독 눈에 띄고 있고, 그리고 이 자세를 굉장히 다양하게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상대 슈터들이 실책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네,
던져야 돼요.
김현빈의 슈팅!
자, 막아냈어요.
블록도 좋았고 지영진 선수의 예측이 좀 통했기 때문에 편안하게 세이브를 추가하는 지영진입니다.
자,
계속되는 두산의 공격은 정의경, 이번에 지영진 선방!
더블 피벗인데 아, 막아냈죠?
그리고 saving 과정 먼저 쳐냈던 하민호입니다.
네.
아, 오늘 하민호의 수비가 헌신적으로 굉장히 잘 효과적으로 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어, 하민호 선수가 전반전에 한 번의 퇴장이 있긴 했지만, 자, 지영진 선수가 무엇보다도 지금 정의경 선수의 <laughs> 슈팅을 막았거든요.
네, 아, 이렇게 되면 벌써 오늘 여덟 번째 이 분간 퇴장입니다.
그렇습니다.
갈라놓습니다. 오른쪽 열렸고 슈팅!
막아냈어요. 네.
지영진의 선방과 함께 깔끔하게 리바운드를 따냈던 정동현.
자, 오늘은 아, 지영진 선수가 정말 결정적인 순간의 선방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어, 두 골이라는 점수는 삼십 초만 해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아, 에스케이호크스는 안심할 수 있고 두산은 아직까지는 그렇게 크게 동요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맞습니다. 삼십 초 만에 두 골, 부산시설공단이 보여줬잖아요.
그렇죠.
자, 지금은 윤경신 감독도 마음이 급해졌어요. 오른쪽 정의경 이어받고, 자, 옆으로 흘러가는 패스가 만들었습니다. 주황의 끈질긴 수비, 김도훈과 충돌했던 주황.
아, 네.
오늘은 에스케이호크스의 투지가 조금 더 빛을 발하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슈팅이죠?
먼거리 슈팅!
네, 벗어났어요.
빗나가요. 지영진 선수가 또 하나 큰 거 해줍니다. 정의경의 슈팅까지 흔들리면서, 자, 확실하게 분위기가 에스케이호크스 쪽으로 많이 기울었어요.
네.
김현빈, 전영재 중앙 돌파 뒤로 흘려놓고 김현빈 먼저 슈팅!
슛이죠? 아, 다시 한번 걸려요.
아, 지형진이 또 걷어내는군요.
네. 자, 지금도 그렇습니다.
자, 이제 이 분이 채 남지 않았거든요.
자, 지금도 주황 선수가 먼 쪽을 완벽하게 손을 들어줬고 지형진 선수는 그 수비를 믿고 또 한번 한쪽으로 완전히 덮쳐줍니다.
맞습니다.